자, 먼저 삼각함수를 하기에 앞서서 각을 표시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 각을 표시하는 방법에는 60분법과 호도법이 있습니다. 자, 60분법에는 각도의 단위를 정하는 법으로서 직각의 90분의 1을 1도라고 정의하고 다시 1도를 60분의 1을 1분이라 정의합니다. 그리고 1분의 60분의 1을 1초라고 정의하게 됩니다. 즉 말해서 직각의 90분의 1을 1도로 정의합니다. 1도로 정의하고 다시 1도의 60분의 1도를 1분으로 정의합니다. 다시 1분의 60분의 1분을 1초로 정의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정의하는 각을 60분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60법에 대해서는 각의 방향이 존재하는데 그 방향을 표시하기 위해서 자, 요 밑에 O점을 시점으로 해서 X선, 요선을 갖다가 시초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시초선. 자, 시초선으로부터 반시계 방향을 각을 양의 각이라고 이야기하고 요거의 시계 방향을 각을 음의 각이라고 정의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호도법이 있습니다. 호도법에서는 각을 표시하는 방법을 자, 여기 보시면은 O점에서 A점까지의 반지름이 R인 길이가 있습니다. 이 길이하고 같아지는 호의 길이와 같아지는 요 각을 1라디안이라고 합니다. 요거를 1라디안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세타에 대해서 총 360도 각에 대한 비는 요 R과 원주가 2파이R이죠. 그죠? 2파이R의 비하고 똑같을 겁니다. 그래서 내각과 외각의 공식을 사용하게 되면은 다음과 같은 우리가 1라디안은 파이분의 180도라는 공식을 나눠 얻게 되고 이 각은 57.2958도와 근사한 값으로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각을 표시하는 방법은 60분법과 호도법이 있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몇 가지 예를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을 그려 문제를 풀으라 그러놨죠. 자, 115도 같으면은, 자, 115도는 이 상태에서, 자, 115도는 요 정도 115도 되겠죠. 우리가 반시계 방향이라 그랬으니까 요 각이 115도가 되겠죠. 115도면은 음의 각도로 표시하라 그랬으니까 반대로 이렇게 꺼주면 되겠습니다. 이 각은 자, 360도에서 115도를 빼면 되겠죠. 요거는 245도가 되겠습니다. 요건 245도. 요건 음이죠. 음의 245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35도를 양의 각도로 표시하라 그랬죠. 자, 이거는 마이너스니까 시계 방향으로 가면 되겠죠. 자, 이런 경우는 요 경우는 그래서 마이너스 35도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얘가 이쪽이 마이너스 35도가 되겠죠. 그러면 양의 각도를 표시하라고 그랬으니까 양의 각도는 이제 반시계 방향으로 가면 되겠죠. 여기서 요것이 양의 각도입니다. 요 각은 뭡니까? 360도 빼기 35도를 하면, 그죠? 15도를 하면은 325도가 되겠죠. 325도. 요거는 양의 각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각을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엔 60번 분법과 호도법에 변환하는 관계식입니다. 자, 다음과 같은 주어진 표에 있는 각들을 우리가 특수각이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려져 있는 각들에서 특수각 이야기하고, 자, 60분법에서 호도법으로 바꾸는 방법이죠. 자, 이거는 뭐 쉽는 거죠. 60법에 호도법 바꾸는 앞에 식에 의해서 뭡니까? 어떻게 해주면 됩니까? 180분의 파이를 해주면 되죠. 그래서 여기서 바꾸는 방법은 여기다가 180분의 파이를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30도에다가 180분의 파이 하면 6분의 파이가 나오는 거죠. 마찬가지 방법이 되겠습니다. 반대로 호도법이 주어졌을 때 60법으로 바꿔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파이분의 180을 곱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반대로 이렇게 바꿀 때는 어떻게 하냐니까 파이분의 180을 해주면은 호도법을 60법으로 바꿀 수 있다는 이야기죠. 자, 그럼 예제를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5도는 되겠죠? 15 곱하기 얼마입니까? 180분의 파이를 해주면 되겠죠? 그럼 요거는 12분의 파이가 되겠죠. 그죠? 자, 75도 마찬가지죠. 자, 75도도 75 곱하기 얼마입니까? 180분의 파이를 해주면은, 자, 이 각은, 계산하면 되겠죠? 12분의 파이가 되겠습니다. 12분의 75도를 바꾸면 12분의 파이가 되겠죠? 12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죠. 12분의 5파이입니까? 12분의 5파이네, 그죠? 계산이. 이렇게 계산하는, 어쨌든 간에 60분법을 호도법을 바꿀 때는 180분의 파이를 곱해주고, 호도법을 60법을 바꿀 때는 파이분의 180을 해주면 된다라는 걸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각함수의 정의입니다. 자, 우리가 삼각함수 이제 돌아왔습니다. 삼각함수도 함수의 일종이라고 했죠. 우리가 앞 시간에 이제 함수를 배웠었는데, 이 사인 함수를 코사인 함수, 탄젠트 함수를 어떻게 정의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반지름이 R인 원을 이렇게 그죠. 여기 반지름이 R인 원입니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반지름이 R인 이런 식으로 원이 되겠죠. 자, 반지름이 R인 원인데, 자, 요 중심으로부터 그죠? 요 반지름이 R인 요 점, XY 점까지의 어떤 각을 이야기하는데, 요 각을 이렇게 우리가 확장해서 한번 생각해 보죠. 이렇게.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그죠? 자, 반시계 방향으로 양이 발했으니까 요 세타만큼 움직였을 때 요건 R이 되고, 요 XY, 요거는 뭐가 되겠습니까? 요거는 길이가 Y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 길이는 뭐가 되겠습니까? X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사인 세타라는 것은 뭐가 됩니까? R분의 Y. 즉 말해서 사인 세타는 세타가 있고 X가 있고 Y가 있다면 이게 R이죠. 그래서 사인 세타는 뭐가 됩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R분의 Y. 이렇게 표시되겠죠. 이렇게 정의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죠. R분의 X는 코사인이니까 코사인 이렇게 해서 그죠? R분의 X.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라는 것은 X분의 Y니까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합니다. 그래서 모양을 보시면은 임의 삼각형에서 세타가 있을 때 요 세타를 중심으로 사인 세타는 R분의 Y, 그죠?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 탄젠트 세타는 X분의 Y 이렇게 정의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부호를 이야기를 드리면은, 자, 그 다음에 부호를 이야기를 드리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그래프 보시면 그죠? 사인 세타는 1, 4분면에서 플러스고 코사인도 플러스고 탄젠트도 플러스죠. 그래서 우리가 1, 4분면에서는 모두 다 플러스를 해서 우리가 all 이렇게 합니다. all 플러스. 그죠? 그 다음에 2, 4분면에서는 뭐가 됩니까? 사인만 플러스죠. 그래서 여기서는 사인만 플러스, 사인만 플러스. 그 다음 3, 4분에서는 탄젠트만 플러스죠. 그 3, 4분에서는 탄젠트만 플러스. 그죠? 그 다음에 코사인은 뭡니까? 4, 4분면에서는 코사인만 플러스죠. 그래서 이것을 코사인만 플러스랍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외우는 방법이 있죠. all, 사, 탄, 코, 얼사, 안코 이래서 그죠? all, 사, 탄, 코 이렇게 우리가 외우면 됩니다. 그래서 all 1, 4분면에서 모두 다 플러스, 2, 4분면에서는 사인만 플러스고 3, 4분면에서는 탄젠트만 플러스고 4, 4분면에서는 코사인만 플러스다. 잘 외워야 됩니다. 요걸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인 세타가 5분의 3일 때, 세타가 1, 4분면일 때, 자, 1, 4분면일 때는 앞에서 뭐했습니까? all plus라 그랬죠? 코사인 세타와 탄 세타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먼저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삼각형을 하나 딱 그려줍니다. 그죠? 자, 요거를 뭡니까? 세타라고 두면 되죠. 자, 사인 세타가 5분의 3이니까 앞에 배웠죠? 사인 세타가 5분의 3이라 그랬죠. 그죠? 그럼 나머지 하나는 뭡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3대 4대 5. 이거 4라는 것을, 그죠? 알 수 있는 거죠. 피타고라스 정리 아시죠? 그죠? 그래서 3, 4, 5가 됩니다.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얼마입니까? 코사인의 세타는, 자, 여기 코사인 세타라 그랬죠? 5분의 4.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는 얼마입니까? 4분의 3이 되겠죠. 부호는 뭐가 됩니까? all plus죠. 그죠? 자, 그래 됩니다. 자, 그 다음에, B번을 보시면은, 자, 이게, 자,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13분의 12일 때, 세타가 3, 4분이라 그래요. 3, 4분이다. 얼사탄. 탄젠트만 플러스죠. 그래서 앞에 보시면은 코사인이 마이너스가 붙어 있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것도 여기 세타를 하나 주시고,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가 13분의 10이니까 여기 13이 되겠고, 그 다음 밑에가 12가 되겠죠. 나머지 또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그죠? 하나가 5가 하나 결정될 겁니다. 즉 13의 제곱은 12의 제곱 플러스 5의 제곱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세타가 3, 4분이니까 사인 세타는 어떻게 됩니까? 사인의 세타는, 자, 앞에 13분의 5라 그랬죠? 자, 13분의 5 딱 적어줍니다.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는 얼마입니까? 12분의 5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부호를 결정하게 되겠죠. 부호는 뭡니까? 3, 4분이니까 얼사탄, 탄젠트만 플러스고 다 마이너스죠. 그래서 여기서 뭡니까? 마이너스를 붙이죠. 이거는 플러스가 되는 경우죠. 그렇죠? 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13분의 5가 되고 탄젠트 세타는 12분의 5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인 함수, 코사인 함수, 탄젠트 함수 의 각도를 계산할 수 있고, 그 다음 부호도 다 결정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함수가 또 하나 나올 텐데, 자, 이번에 보시면은 사인 함수하고 코사인 함수하고 탄젠트 함수를 이용해서 역수를 취했습니다. 정말해서 사인분의 x를 갖다 뭐라 하냐니까 코시컨트라 합니다. 요래 적기도 하고 요거를 갖다가 COSECX 요래 적기도 합니다. 코시컨트 x 이렇게 적습니다. 그 다음에 코사인을 역수를 취해주면 코사인분의 1이 되죠. 요거를 갖다가 시컨트 x입니다. 시컨트 x. 요걸 읽을 때 시컨트 x라고 읽습니다. 그 다음에 탄젠트에 대해서, 그죠? 역수를 취해주죠. 탄젠트에 대해서 역수를 취해주면은 이게 뭐냐니까 코탄젠트 이랬습니다. 여기서 코탄젠트 x라고 이야기해줍니다. 그러면 우리가 새로운 함수 몇 개를 얻게 됩니까? 사인 함수, 코사인 함수, 탄젠트 함수. 각각을 역수를 취하면은 코시컨트 함수, 시컨트 함수, 코탄젠트 함수. 그래서 삼각함수에서는 총 6개의 삼각함수 유형이 존재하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삼각함수의 특수각에 대해서 한번 보죠. 특수각이라는 것은 우리가 말하는 이제 45도, 30도, 60도 이러한 각도를 특수각이라고 그러죠. 그 특수각에 대한, 그 다음에 뭐 90도, 0도 이런 거 다 특수각이죠. 그 값에 대해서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은 표가 있죠, 그죠? 이 표를 갖다가 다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 표를 갖다가 이렇게 외우면 되겠습니다. 자, 쉬운 방법을 가르쳐 드리죠. 자, 이렇게 삼각형 두 개를 이렇게 그립니다. 자, 물론 이거는 90도가 되어 있는, 이거는 90도가 된 삼각형이 되겠죠. 자, 삼각형이고, 그 다음에 요 각도를 뭡니까? 30도. 요거를 60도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를 45도, 이것도 45도 이렇게 둡니다. 요 두 개 수죠. 자, 30도는 3이 있죠. 3이 있으니까 밑에 뭐 붙이냐니까 루트 3이라고 하나 적으십니다. 그 다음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1대 2가 되고, 45도는 이등변이니까 1대 1대 루트 2가 되겠죠. 그러면 요 그래프는 요 두 개의, 그죠? 삼각형으로 다 표시가 됩니다. 자, 한번 볼까요? 그러면 자, 60도는 얼마입니까? 바꾸면은 자, 30도가 되겠죠? 예, 30도가 되겠죠. 자, 이건 얼마입니까? 45도가 되죠. 이건 얼마입니까? 60도가 되죠. 이거는 90도가 되겠죠. 그렇죠? 90도가 되겠죠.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자, 사인의 30도. 사인 30도는 자, 봅니다. 앞에 우리가 배웠던 공식 있죠? 사인 30도. 사인 30도 여기 보이죠? 사인 30도 보이죠? 사인 30도니까 자, 어떻게 하면 됩니까? 사인 30도는 얼마입니까? 2분의 1. 그래서 2분의 1 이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2분의 1이 나왔죠. 2분의 1. 그 다음에 사인 45도는 루트 2분의 1. 그래서 루트 2분의 1. 요거는 뭡니까? 루트 2분의 1하고 똑같은 거죠. 그 다음에 사인의 60도는, 사인 60도는 얼마입니까? 사인이 2분의 루트 3이죠. 이렇게 하니까, 그죠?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3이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90도는, 사인 90도는 얼마입니까? 1이죠. 그죠? 1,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특수각에 대한 삼각형은 이 도표를 뭐 외워도 되겠지만, 이 도표보다는 위에, 그죠? 그려진 삼각형 두 개를 가지고 다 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밑에 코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탄젠트도 마찬가지고, 그죠? 자, 방식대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코시컨트. 코시컨트는 우리가 앞에서 뭐라고 정의했죠? 코시컨트는 사인의, 그죠? 정의죠. 사인의 뭐가 됩니까? 6분의 파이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사인의 6분의 파이는 30도죠. 그럼 사인 30도는 얼마입니까? 2분의 1이었죠. 그래서 2분의 1 이러면 2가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시컨트 3분의 파이는, 시컨트는 어떻게 정의했습니까? 코사인분의 1이겠죠. 그래서 코사인의 3분의 파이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코사인 3분의 파이는 3분의 파이는 60도죠. 60도니까 코사인 60도는 2분의 1. 그래서 그죠? 이것도 2분의 1분의 1이니까 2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그죠? 나머지도 계산해 주면 요거는 보면 코탄젠트는 탄젠트를 구해주면 되겠죠. 탄젠트 4분의 파이분의 1 하면 되고, 자, 코시컨트는 앞에서 했죠. 그죠? 코시컨트는 코시컨트니까 뭡니까? 사인의 그죠? 사인의 4분의 파이분의 1을 해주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삼각함수에 대한 그래프죠. 이 삼각함수 그래프는 꼭, 꼭 암기를 해야 됩니다. 이게 왜냐니까 미분할 때 적분할 때 우리가 많이 사용되는 그래프고, 또 주기를 알기 위해서 그죠? 또 극한 이런 거 계산할 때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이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사인함수를 먼저 보시면은 주기함수죠. 주기라는 것은 뭡니까? 어떤 패턴을 두고 반복되는 함수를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삼각함수에 대한 형태를 보시면은 자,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 주기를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요까지가 주기입니다. 요까지가. 자, 여기 하나의 주기입니다. 주기. 자, 이게 주기죠. 자, 그래서 사인함수는 출발은 0에서부터 합니다. 0일 때는 0고, 그 다음에 여기 얼마입니까? 2분의 파일 때가 1이 됩니다. 1. 그 다음에 파일 때가 0 되고, 다시 뭡니까? 2분의 3파이, 여기 2분의 3파이죠. 2분의 3파일 때는 여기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 다음에 2파일 때 다시 0으로 돌아오는 이러한 주기를 가지는 함수를 우리가 사인 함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요 그림은 꼭 암기해야 됩니다. 이렇게 요까지 주기까지는. 자, 그래서 코사인 함수는 이제 보시면은, 자, 이거는 코사인 함수인데, 코사인 함수는 자, 출발이 사인하고 다릅니다. 이거는 0일 때 1부터 출발합니다. 1부터 출발하고, 자, 여기 2분의 파일 때가 0이 됩니다. 그 다음에 파일 때가 마이너스 1이 되죠. 그 다음에 여기 2분의 3파이죠. 2분의 3파일 때가 다시 0이 되고, 그 다음에 2파일 때가 1 됩니다. 주기가 요렇게, 요까지 주기가, 요까지가 하나의 주기가 되는 거죠. 자, 요러한 주기를 가지는 함수를 코사인 함수라고 이야기합니다. 요 그래프도 꼭 암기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탄젠트 함수에 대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탄젠트 함수는 자, 주기가 파이입니다. 자, 요거는 주기가 2파이죠. 요 사인 함수하고, 그죠? 사인 x하고 코사인 x는 뭡니까? 주기가 2파이입니다. 그죠? 2파이입니다. 하지만 탄젠트는 탄젠트의 x 함수는 주기가 파이에 대해서, 그죠? 주해야 되겠죠. 자, 주기가 파이니까 다음 그래프는 암기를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하나를 꺼주시고, 그 다음 주기 파이, 파이 반복되죠. 파이에서 다시 요렇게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 하나의 주기가 되는 거죠. 주기가 되는 겁니다. 주기, 그죠? 탄젠트 함수는 주기고, 그 다음에 요 2분의 파일 때는, 여러분들 극한 계산할 때 마이너스 2분의 파일 때는 요 값이 무한대로 갑니다. 즉 말해서 요 점선하고 요 함수하고는 만나지가 않습니다. 아무리 가더라도 만나지 않는 무한대로 계속하는, 2분의 파이로 가면 갈수록 함수값은 뭡니까? 무한대로 근접하는 그러한 함수가 탄젠트 함수입니다. 그래서 탄젠트 함수는 주기가 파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기 계산하는 방법 공식이 있는데, 자, 이렇게 주기합니다. 자, 사인의 앞에 사인 x가 붙어 있죠. 사인 x는 앞에 a가 있죠. 그죠? 뭐 2x라든지 3x가 있겠죠. 이럴 때 주기는 a분의 2파입니다. 그 다음에 코사인의 bx의 이 함수의 주기는 b분의 2파입니다. 탄젠트는 조심하라 그랬죠. 탄젠트는 c가 있으면 이 함수의 주기는 c분의 파이가 됩니다. 주기는 뭡니까? 앞에 x 앞에 계수로서 2파이를 나눠주면 되겠죠. 자, 그럼 이거는 쉽죠. 봅시다. 이건 어찌 됩니까? 4분의 얼마입니까? 주기가 2파이. 그래서 이 나누면 얼마입니까? 2분의 파이가 주기가 되겠죠. 주기가 됩니다. 그쵸? 그 다음에 뭐 똑같은 방식이니까 이 함수는 주기가 얼마입니까? 코사인은 그죠? 2분의 3분의 2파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3분의 4파이가 됩니다. 그죠? 3분의 4파이가 하나의 주기가 되겠죠. 자, 탄젠트는 주기가 파이라 그랬죠. 그래서 이거는 3분의 4분의 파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4분의 3파이가 주기가 됩니다. 즉 말해서 4분의 파이일 때, 그죠? 패턴이 계속 반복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뭐 최대 최소값은 이제 뭐 사인 코사인 최대 최소값은 아까 그래프에서 볼 수 다시피, 그죠? 제일 큰 값이 1이고 제일 작은 값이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사인 함수에는, 그죠? 최대값이 뭐가 됩니까? 1, 최소값이 마이너스 1입니다. 주기하고는 관계없죠. 그죠? 주기는 이 진폭의 어떤, 그죠? 좁고 넓으냐의 관계를 표시하는 거지 높이하고는 관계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인 함수는 최대값이 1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그걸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한번 봅시다. 자, 사인 함수는 앞에 이 값이 중요하다 그랬죠. 이 값이 1이기 때문에, 그죠? 최대는 뭐가 됩니까? 최대는 얼마? 1, 최소는 얼마? 마이너스 1이 된다는 이야기죠. 이것도 마찬가지죠. 최대는 얼마입니까? 1, 최소는 마이너스 1, 그죠? 이렇게 되고. 자, 이 함수는 뭐가 됩니까? 이 3이 없으면은 최대가 1이고 최소가 마이너스 1이지만 앞에 3이 곱해졌죠. 그래서 최대는 뭐가 됩니까? 3이 됩니다. 자, 최대는 3이 되고 최소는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 함수 앞에 상수가 곱해지면은 그 상수만큼, 그죠? 이렇게 높이가 커지니까 최대 최소값이 결정이 되는 거죠. 자, 이 함수는 뭐가 됩니까? 자, 이 함수는 자, y 값만 빼버리면 요것만 보게 되면 얼마입니까? 최대가 원래는, 그죠? 2가 되고 최소가 마이너스 2죠. 그런데 앞에 뭐가 됩니까? Y가 3만큼 더 뭡니까? 3만큼 더 올라가죠. 그죠? Y는 3만큼 이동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 플러스 뭐 하면 됩니까? 플러스 3을 해주고 여기도 플러스 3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뭐가 됩니까? 5가 최대고 이거는 뭡니까? 1이 최소 최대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함수 앞에 곱해진 수만큼 최대 최소값이 변화되는 걸 알 수 있다는 걸 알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각함수의 이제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이제 뭐 기함수, 우함수 이렇게 쓰게 하는데, 이 기함수의 정의를 먼저 보시면은, 자, 기함수라는 것은 판별하는 방법이 쉽습니다. 자, f에다가 마이너스 x를 이렇게 대입해 봅니다. 대입해 보고 결과가 마이너스가 앞으로 이렇게 빠져나오는 성질을 가지면은 이걸 우리가 기함수라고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기함수. 이런 함수가 그래프를 그리면 특징이 있습니다. 원점 대칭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외울 때랍니다. 원기 이렇게 외우죠. 원기 이렇게. 원기는 기함수는 뭐가 됩니까? 원점 대칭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x에다가 마이너스를 이렇게 이어보니까 마이너스가 없어져 버렸죠. 없어진 값하고 같을 때를 우리가 이러한 성질을 가진 함수를 우함수라고 합니다. 우함수. 우함수라고 그러고, 이것은 우리가 함수의 특징이 y축 대칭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는 y우 그럽니다. Y우. Y축 대칭인 경우는 우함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우리가 앞에 삼각함수 그래프 아까 기억나십니까? 그래서 그래프를 한 번 더 상기하시고 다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다음을 간단히 하라 그랬죠. 간단히 한다. 자, 사인함수 같은 경우는 아까 어떻게 나왔습니까? 사인함수 같은 경우는 자, 그래프를 보시면은 아까 꼭 제가 외우라 그랬죠. 사인함수는 뭐가 됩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고, 코사인 함수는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죠? 그죠? 그 사인 함수는 이거 무슨 함수입니까? 원점 대칭이죠. 원점 대칭이니까 이거는 뭡니까? 기함수. 그 다음에 이거는 y축 대칭이죠. 그래서 뭡니까? 우함수 이렇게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사인 함수는 뭐가 됩니까? 기함수니까 원점 대칭이죠. 그러니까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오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인 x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코사인 함수는 Y축 대칭이니까 마이너스가 없어지죠. 그래서 뭐가 됩니까? 코사인의 x하고 똑같습니다. 자, 탄젠트 함수도 뭐가 됩니까? 원점 대칭이니까 기함수가 되니까 이것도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탄젠트의 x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함수 그래프를 그려보고 그래프가 원점 대칭이면은 기함수, 원기 이렇게 보시고 y축 대칭이면은 yu 그래서 우함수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함수, 우함수를 판별하는 방법은 밑에 예제에서 보듯이 그죠? 어떻게 하면 됩니까? 마이너스를 이어보면 되죠. 그래서 이건 f에 뭡니까? 마이너스를 이렇게 대입해 보면은 자, 홀수고 그죠? 사인이 기함수죠. 자, 홀수니까 마이너스가 앞으로 빠져나올 거고 사인 함수도 기함수니까 마이너스가 앞으로 빠져나오겠죠. 그럼 전체로 마이너스가 빠져나오죠. 그럼 이거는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fx가 성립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거는 뭐가 됩니까? 기함수 이렇게 됩니다. 기함수. 기함수. 자, 이 값 뭐가 됩니까? x제곱에다 마이너스면은 마이너스가 없어져 버리죠. 그럼 코사인은 뭡니까? 우함수니까 마이너스 없어져 버리죠. 그래서 g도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를 이렇게 이어주면은 마이너스가 없어져 버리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죠. 이거는 뭐가 됩니까? 우함수 이렇게 표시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x 탄젠트 x인데 여기도 마이너스 해보면 되겠죠. 자, h에다가 마이너스를 이렇게 이어봅시다. 이어보면은 자, x니까 마이너스 x에다가 탄젠트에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죠. 탄젠트는 그만 기함수라고 그랬으니까 마이너스가 빠져나오겠죠. 그래서 뭐가 됩니까? h의 x하고 똑같다. 그죠? 그래서 이것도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가 없어졌으니까 우함수 이렇게, 우함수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뭐 기함수인지 우함수인지를 판별하라 그러면은 마이너스를 이어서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오면은 뭡니까? 원점 대칭이니까 기함수, 마이너스가 없어지면은 y축 대칭이니까 우함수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뭐 기호인데 여러분들 한번 뭐 보면은 수업하다 보면은 많이 헷갈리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보면 이렇게 y는 사인의 x에다가 뒤에 붙죠, 그죠? 뒤에 제곱이 붙은 것은 요 x에 대한 제곱을 이야기합니다. 즉 말해서 요 의미를 뜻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많이 짓죠. Y는 사인 해가지고 중간에 이 제곱이 붙죠, 그죠? 중간에 붙은 경우는 전체 제곱을 의미합니다. 사인 x 제곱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인의 제곱 x 그러면 사인 x를 전체 제곱한 거고, 그 다음에 사인의 x 제곱 그러면 그죠? x에만 제곱이 된 것이라 기억하면 되시겠습니다. 이거 많이 헷갈리니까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는 이제 뭐 많이 했죠. 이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거는 금방 했지만 사인의 x 제곱이죠, 그죠? 사인의 x의 제곱이니까 x에 마이너스 해봤자 어찌 됩니까? 마이너스 없이 버리죠? 그래서 어찌 됩니까? F에 마이너스를 이으면은 어찌 됩니까? F가 없어져 버리죠? 이렇게. 이건 무슨 함수입니까? 이거는 우함수 되죠? 우함수, 우함수. 자, 그럼 이거는 뭡니까? gx는 뭐가 됩니까? gx에다가 마이너스 x를 이렇게 이어보면은 gx는 이거하고 다르죠? g에 마이너스 있는 거하고 그죠? gx하고는 다르죠? 그 다음에 g의 마이너스 x하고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gx하고도 다르죠? 그럼 이거는 뭐가 됩니까? 기함수도 아니고 우함수도 아니죠. 그래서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는 거죠. 기함수도 아니고 우함수도 아니다. 이거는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함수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사인 함수, 코사인, 탄젠트 함수에 대한 성질들을 배웠는데, 여러분들 뒤에 또 이제 뭐 적분하고 미분할 때 많이 사용되는 공식 몇 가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공식 중에 하나가 이제 다음 이거죠. 자, 이렇게 사인의 제곱 플러스 코사인의 제곱은 1이다. 뭐 이거는 여러분들 쉽게 우리가 증명할 수 있는 거죠. 뭐 이렇게 그죠? 우리가 사인 x를 뭐라 정했냐니까 사인 x를 뭡니까? 뭐 사인의 세타를 r분의 x, 그 다음에 코사인의 세타를 뭡니까? r분의 y라고 정했죠. 그죠? 그럼 요거는 뭐가 되냐니까 x는 뭐가 됩니까? r 사인의 세타. 그 다음에 y는 뭡니까? R, 아, 바뀌었네. 그죠? 바뀌었죠. 그죠? 사인 세타가 r분의 y였죠. 그죠? 여기 r분의 y였고, 그죠? 코사인 세타가 r분의 x였죠. 그래서 여기 y가 뭐가 됩니까? r 사인 세타고 x가 뭐가 됩니까? r 코사인의 세타가 되는 경우죠. 자, 이런 경우는 뭐가 됩니까? X의 제곱 플러스 y 제곱은 r의 제곱이라는 거죠. 중심이 0이고 반지름이 r인 어떤 그죠? 원을 그죠? 표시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이제 반지름이 1인 경우가 그죠? 사인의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은 1 이런 공식이 하나 나오게 됩니다. 그렇죠? R 1 대입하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양변에 코사인 제곱을 해줍니다. 여기다가 나누기 코사인의 x의 제곱이죠. 코사인의 제곱 x를 해주면 다음과 같은 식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양변에 나누기 사인의 제곱 x, 그죠? 사인의 제곱 x 해주면 다음 공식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뭡니까? 공식 한 개만 외우면 되죠. 사인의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은 1. 그것만 외워주면은 양변에 뭡니까? 코사인 제곱 해주면 2번 공식이 나오고 1번 공식에다가 양변에 사인 제곱을 해주게 되면은 3번 공식이 나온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뭐 가능하면 다 외우면 좋겠지만은 굳이 한 개만 외우라면 그죠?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은 1. 이 공식만 하나 외우면 되겠습니다.